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런
매직큐브?
매직 큐브를 만들어 볼 거예요.
저가 가르쳐 줄게.
자, 일단 이 둘 중에서 한 개를 골라요. 보이고 싶은 색깔이 뒤로 가게 해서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놔주세요. 그래서 세모를 접으세요. 하고 펼쳐주세요. 이 선에 맞게 이 꼭지점이 가운데로 되게 해주세요.
뭐 이렇게 하면 돼. 엄마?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 네모난 끝이 이 가운데로 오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위로 해서 이 뾰족한 부분이 이쪽 이, 이 다이아몬드 이 선까지 가게 해주세요. 하고 이걸 잡고 이거를 이렇게 해주세요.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톡 망치처럼 놔두어 주세요. 그래서 옆쪽에 이 다이아몬드 선, 선에 튀어나오지 않게 이거를 접어주세요.
아이스크림은
이제 이거를 방금 처음에 했던 거랑 똑같이 이거를 접어주세요. 일단 한 개의 큐브는 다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또 방금이랑 똑같이 접어주세요.
음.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하고 이렇게.
땅. 해서 이거 두 개 중에서 한 개를 펴주세요. 펴서 이거 안 펴진 거를 뒤집어, 뒤집어서 이거를 여기에 손에 맞게 해요. 그 다음에 이걸 위로 하고 위에 있는 거를 당기면 이렇게 나오는데 구멍이 거기에서 여기로 해서 여기로 해서 이렇게 저 이거를 내어서 내어서 이것도 방금처럼 똑같이 이렇게 해서 내어주세요. 그럼 음, 왜?
해주세요, 선생님.
어려워?
엄마 이거 먹고 이건 보라색.
여기에 네 개, 여기 두 개 날개를, 날개가 나와 있는 것을 이렇게, 이렇게 넣어서 해서 뒤집어서 똑같이 해주세요.
네.
이제 풀로 여기 방금 세모했던 데를 붙여서 앞쪽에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붙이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제 하나의 완성이 되었어요.
음, 또 와지. 응.
이렇게 해서 연결하면 되는 겁니까?
네.
네, 감사합니다. 유후.